이천이십사 년 박열 재연, 네, 저희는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갑자기 저희가 왜 나오나 <laughs> 싶을 텐데 저희가 마지막 공연을 해서 무대 인사를 하는 날이어서요. 네, 한 분씩 마지막 소감, 네, 무대 인사 하겠습니다. 준식 형님 먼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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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번 박열 요시다 류지 역할을 맡은 김준식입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우선 꼭 우리 독립운동가의 얘기를 꼭 무대 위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어, 바람이 있었는데 이 박열이라는 기회가 생겨서 어, 물론 그 반대편에 서긴 했지만 <laughs> 네, 이 여러분들 앞에 펼칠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습니다. 음, 그 반대편에 서서 이제 그들을 한번 바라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 한 가지 대사가, 한 줄의 대사가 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는데 그게 서서히, 그들은 서서히 잊혀지겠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라는 대사였어요. 음, 예, 뭐 박열은 그래도 영화화도 됐고 이렇게 저희가 뮤지컬도 올려서 음, 많이 알려진 또 독립운동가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랬을 때 그 죽음에 무슨 의미가 있나 라는 또 대사도 많이 떠올렸던 것 같아요. 제가 반대편에서 바라봤던 시선으로는 딱 한 가지, 그들이 적어도 두려웠을 겁니다. 예. 그 모든 잊혀질 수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냈던 당당함, 당당함과 그 모든 두려움이 쌓여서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분들께 어, 또 이 공연을 그대로 바치고 그리고 이 무대를 만들어준 우리 더블케이 김수로 대표님과 성종환 연출님, 그리고 민지준 연출님도 오늘 오셨는데 진짜 음, 예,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동료 배우분들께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정말 멋진 연습실이었고 그만큼 멋진 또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배웠고 정말 많이 겸손해지고 더 열, 더, 어, 정진하고 매진해서 더 좋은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네코 후미코 역의 박새힘입니다. 어, 우선 박열이라는 작품을 만들어주신 저희 작가님, 작곡가님, 그리고 김수로 대표님과 연출님과 모든 제작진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작품에 저희가 약간 우스갯소리로 하는 <laughs> 말이 박열의 일원이라서 감사하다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하는데 저 또한 정말 그런 마음으로 함께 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어, 작품을 하면서, 음, 이렇게 뜨겁게 모두가 이 작품을 만든 적이 있었나? 아, 물론 모두가 그렇게 하지만, 어, 아무래도 다들 한켠에는 그분들에게 누가 되지 않고 그분들의 모든 걸 저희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마음을 전달하고 싶다. 이 사람들의 살았던 어떤 인생과 이 모든 것들을 전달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다들 뜨겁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또한 이제, 어, 알려지, 알려진 많은 이제 독립운동가들 이야기는 많이 봤는데 사실 박열 영화가 됐다고 했을 때도 저는 안 봤거든요. 그리고 뮤지컬로만 접했었는데 실은 이제 이 긴 이야기를 짧게 뮤지컬화를 하다 보니까 많이 생략된 부분도 많고 담지 못한 부분도 굉장히 많잖아요. 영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찾아보니까 가볍게 볼 수 있는, 내 마음을 가볍게 해서 볼 수 있는 공연이나 혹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또 그분들 말고도 굉장히 많이 찾아봤어요. 그리고 막 책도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런 것도 보고 이랬는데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그들의 피와, 어, 그런 신념으로 만들어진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감사했고 제가 원래 무교예요. 근데 들어오기 전에 항상 기도했던 게 그 사람들이 하늘에서 보고 있다면 절대, 어, 누가 되지 않고 좀 더 전달을 해서 그분들이 그래도 아, 이번 공연 조금이나마 전달됐던 것 같아 라고 그렇게 마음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도를 하고 들어왔는데 그 마음이 온전히 관객분들께 전달됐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그리고, 어, 이십사 년 박열은 물러가지만 만약에 또 한다면 제가 더 <laughs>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laughs> 아무튼, 어, 지금까지 박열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막공도 총막도 이제 저녁에 하니까 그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늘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연부터 지금까지 뮤지컬 박열의 박열 역할을 맡았던 백기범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되게 이상하네요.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 삼 년 정도 무대를 쉬다가 오랜만에 박열이라는 작품으로 돌아왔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삼 년 전에 마지막으로 했던 작품도 박열이었고, 그리고 다시 돌아온 작품도 박열이었습니다. 그만큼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큰 작품이고 제 가슴속에 굉장히 잘 많이 박혀있는 그런 작품인데, 일단은 박열을 재연을 결정하고 가장 먼저 저한테 연락해 주신 수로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더블케이 식구분들 저를 가장 먼저 떠올려줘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박열이라서 돌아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박열이라서. 그리고 어, 제가 박열 상견례하는 자리에서 기억날지는 모르겠지만 박열은 저한테 전부예요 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만큼 저한테는 너무 의미가 있는 작품이고, 그만큼 초연도 그렇고 재연도 그렇고 너무나 뜨겁게 준비를 했었고 모든 걸 쏟았고요. 그리고 매 회차 공연마다 준식이 말마따나 네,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 공연을 하고 또 다음 공연을 못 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요. <laughs> 아, 예, 그런 뜻이 아니라 내가 혹은 다치거나 아프거나 무슨 연유로 인해서 이 무대가 마지막일 수도 있고, 어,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제가 또 삼 년을 쉬어보니까 느낀 건데 매 순간을 좀 소중하게 공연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했던 것 같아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간절히 하고 싶었고. 근데 이제 박열 공연 특성상 굉장히 뜨거운 캐릭터잖아요. 보셔서 아시다시피. 그래서 더 이게 시너지가 잘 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준식이도 새힘이도 잘 얘기를 해줬지만 정말 하늘에 계신 그 두 분들께, 그리고 두 분을 비롯해서 우리가 이 땅에 잘, 어, 대한민국에 잘 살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공연도 보고 공연도 하고 사진도 찍고 밥 먹고 편하게, 어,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독립운동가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런 공연을 하고 연습할, 연습을 할 때마다 늘 떠올리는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 사실 저는 많이 대입해봐도 박열 선생님처럼 못할 것 같거든요. 네, 저는 그 인간 백기범은 잘 못할 것 같은데, 음, 그래도 네, 이 역할을 함으로써 조금이나마 닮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열 저희는 오늘은 끝나지만 아직 저녁에 마지막 박열 무대가 남아 있으니까 끝까지 어, 관심 가져주시고 어, 성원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득가득 매 회차 채워주셔서 너무 든든했습니다. 네, 너무 든든했고 저희도 저희의 모든 걸 쏟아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랬기 때문에 다음에 또 박열이 올 수 있겠죠? <laughs> 라고 저희는 믿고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달간 여정 너무 뜨겁게 같이 달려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이 아니야.
네.
아, 네.
이렇게 안녕.
<laughs> 안녕.
안녕.